재개발 해볼라고 하나 샀다.
축하드립니다.
고맙다. 쭉 한잔 해라. <clears throat> 네 귀에 야구방망이 박았나. 한잔 해라, 카이. 자, 안주도 먹어라. 요새 오징어가 유행하이가. 니는 약은 다 우리한테서 얻어먹고 충성은 엉뚱한 데서 맹세했다며. 응? 괜찮다. 소독했다.
야. 더럽잖아!
아이, 깜짝이야.
아니, 소독했다며. 근데 왜 뭐가 머리카락 뭐 이런 거 묻었잖아.
아, 아이고, 머리카락 하나 묻는 거 이거 소독하고 들어요, 배우가.
아, 예? 아니, 야, 상대 배우가 명갑이라는 얘기를 듣고 내가 <laughs> 좀 황당하더라고. 걔하고 나하고 급이 맞아? 안 맞잖아. 근데 왜 걔를 캐스팅했냐고. 아이, 진짜 짜증나게. 그럼 어떡해. 이미 결정된 거. 마음을 다 잡았어요. 그래. 명갑이 부족한 거 내가 커버해주면 되지. 내가 그 정도 할 수 있는 사람이잖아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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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왔어. 왔어.
형, 그 차 좋던데요?
아이, 뭘 좋아, 그게.
요즘 뭐 출연료 많이 받나 봐요?
내 무슨 출연료를 많이 받아.
아, 맞다. 형수가 돈 잘 버시지. 아, 맞다, 맞다. 그때 결혼 잘했다는 소문이 있었다. 아, 맞네. <laughs>
아이씨, 씨.
아유, 아야야야. 윤태영, 사실 나 그런 잘 몰라. 아예 몰라. 윤태영, 키 크다는 거 빼고는 아무것도 모릅니다.
명갑아. 아이고. 야, 지수 씨 잘 계시냐? 아 맞다. 빠이빠이 했지. 아, 쏘리. 깜빡했어. 아, 야, 명갑아.
예?
아, 연기를 해야지 왜 힘으로 해?
리얼 아닙니까, 형? 좀 참아야죠. 자꾸 끊으면 어떡합니까?
야, 두 번 리얼했다간 얼굴에 빵꾸 나겠다. 어? 너 현장 가갖고 막 노래 부르고 기타 치더만. 어? <laughs> 야, 명갑아, 너 닉네임이 장민, 장미? 아니, 촌빨 날리는 것도 하고 어울리기는 하는데요. 장미는 좀 그렇고. 로즈 어떠냐? 로즈.
아니, 내가 장미를 고집하는 이유가 있어. 야, 일단 내가 외모가 결혼식 때 축가를 내가 직접 불렀다고. 그때 부른 노래가 바로 서울가을의 장미였어. 그 말 나온 김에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 당신에게 내가 인생에서 딱 한 번 뮤지컬 오디션을 본 적이 있는데 그때 부산에서 서울까지 그 기타를 메고 올라갔잖아. 똑 떨어졌습니다. 괴롭고 힘들어 해가 얼마나 내가 니를 보살펴 줬는데 인간의 은혜를 알아야 인간 아이가 이 호라자스가. 앞으로 네가 얼마나 잘 나가는지 내가 한번 지켜볼 기다. 몸 조심해라. 마, 너가 아버지 사돈의 팔촌의 조카 동생 잘 계시지?
나 다시 돌아갈래.
뭐 다시 돌아온다고. 사돈의 팔촌의 조카 동생 잘 계시지?
나 다시 돌아갈래. 아! 나!
아, 오셨어요?
시체 나왔어?
아, 아니요.
아.